이번 강의에서는 애터미 회원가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바일 앱을 다운받는 스토어에서 애터미를 검색하시면 애터미 모바일 공식 앱이 있습니다. 설치를 하신 후 앱을 열어주세요. 화면 우측 상단의 회원가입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스폰서 또는 회원번호가 있는 분의 모바일로 먼저 회원가입을 하셔야 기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기회원 아이디를 받아서 로그인 해주시면 됩니다. 내국인 회원가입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본인 인증 절차 화면으로 넘어가면 제일 간단한 휴대폰 인증으로 하시면 됩니다. 본인 휴대폰의 통신사를 선택해 주세요. 인증에 필요한 개인정보를 작성해 주세요. 그리고 그림 문자도 입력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용약관 전부 동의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본인 확인 문자를 확인하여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본인 확인이 완료됩니다. 다음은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은행과 계좌번호는 수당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하며 계좌번호는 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애터미 홈페이지에서 사용하실 닉네임, 비밀번호를 적어주시고 후원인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후원인 지정에는 내 바로 위 상위 스폰서분의 회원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약관에 동의해 주시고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드디어 회원가입이 완료되었네요. 지금까지 애터미 회원가입 방법이었습니다. 다음은 애터미 아자의 회원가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애터미 아자는 애터미 쇼핑몰에 있지 않은 제품들을 구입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쇼핑몰입니다. 앱스토어에서 애터미 아자를 설치를 한 다음 앱을 열어주세요. 또는 애터미 앱 화면 중앙에 아자몰로 연결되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자몰로 이동 후 화면 좌측 상단의 메뉴를 누르시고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애터미몰과 아자는 통합이기 때문에 애터미 회원번호와 비밀번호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아자에서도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아자몰의 애터미 회원번호로 로그인을 하시면 통합회원 전환 대상임을 알리는 안내 메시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약관을 읽고 동의를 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애터미 아자몰에서 사용할 닉네임과 개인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휴대폰 번호를 입력 후 인증번호 전송을 누르고 문자로 온 인증번호를 입력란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